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The Lost Fear, 잃어버린 두려움. 게임 내용은 악몽에 관한 짧은 심리 공포 게임입니다. 퍼즐을 풀고 두려움에 맞서 탈출하고 깨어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음, 음, 오케이. 리얼? 나의 방이 아니다. 오, 네, 게임 시작되었습니다. 와, 어디, 오, 갇힌 것 같은데. 오, 그래픽 좋고요. 어, 일단 나가는 길이 문 하나밖에 없네요. 자, 오, 시프트 달리기고요. 오래된 집 같은데. 음, 뭐야? 똑같은데? 뭐야? 똑같잖아. 음, 어, 조금 다르다. 음, 야, 느낌 있습니다. 어? 오, 바뀌었다. 심장 소리가. 뭐야? 어? 깨졌다. 아, D? 오, 뭐 나올 것 같은데? 어, 돌아가자. 돌아가 봅시다. 어, 뭐야? 막혔는데? 오, 다시 열렸다. 오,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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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씨. 진짜 놀랐어. 와, my God. 와, 진짜 놀랐습니다. 와, 와, 생각지도 못한 데서 튀어나왔어. 와, 기가 막힌 게임이네요. 이야, 어, 뭐야? 어? 돌아간다. 아, 이렇게 하나씩 열어야 되는구나. 밸브를 찾아서. 오케이, 밸브를 찾아서. 와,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천천히 다니자. 오, 느낌 있고요. 하, 진짜 놀랐습니다. 와, 아직도. Oh my god, 살려주세요. 무서워. 어, 한 개만 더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식은땀이 다 나네. 와, 진짜 놀랐다. 의자 왜 있는 거지? 뭐 튀어나오려고 또. 와, 천천히 가야겠다. 와, 진짜 무섭네, 씨. 열렸습니다. 막혔고. 어, 아, 와, 있지.
뭐 나올 때 됐는데. 어, 안 가진다. 뭐야? 뭐야 이거? 이씨 뭐야? 이상한 벌레 어떡해. 들어와 들어와 씨 들어와 씨. 이게 저 뭐야? 헉, 뭐야 이거? 저 뭐야 또 본다. 뭐 나오려고 또. 어, 저. 어, 씨. 와, 죽겠다. 어. 아, 요거 예상 못했죠. 와, 따. 문이 다 깰 거라 생각 못했습니다. 자. 와, 완전 쫄보네, 쫄보. 야, 침이 다 나와. 아, 무슨 소리야, 또. 씨. 안 돼. 무슨 소리야. 씨. 아, 미치겠다. 뭐야. 안 되는데. 시계 바늘이 없죠? 시계 바늘이 없어요. 시계 바늘이. 시계 바늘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무섭다. 뭐야? 어? 바뀌었는데? 어? 위? 어? 어, 돌아가네? 이거 어떻게 알아? 새들은 여름에 북쪽으로 날아간다. 봄에는 동쪽, 가을에 서쪽, 겨울엔 남쪽으로. 자, 그러면 첫 번째, 어, 북쪽으로 날아간다. 북쪽이니까 위에. 북쪽. 그 다음 두 번째 줄, 동쪽. 동, 어, 동쪽. 됐죠. 그 다음에 가을은 서쪽. 서쪽, 겨울엔 남쪽. 됐다.
어? 동서가 바뀌었나? 오, 죄송합니다. 동서를 반대로 알았네요. 동쪽과 서쪽을 반대로 알았습니다. 무식하기는. 어디로 가야 돼? 아... 어디로 가야 돼? 뭐야 또. 안 되네. 와, 뛰지를 못하겠다. 뭐 나올까봐. 문이다. 와, 뭐 나올 것 같은데. 열린다. 오. 저 가봐. 아, 왜? 왜 자동으로 열리나요? 무섭게. Flashlight 어디 갔어? 뭐 나온다, 이. 뭐 나온다, 이. 뭐 나올 것 같아. 어, 열쇠다. 뭐야? 저게 뭐였는데? 씨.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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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분위기 진짜 끝내줍니다. 야, 진짜. 와, 이어폰 빼고, 이어폰 빼고 싶은데 무서워서 참고 하고 있습니다. 진짜 무섭네. 아, 진짜. 계속 나와, 계속. 쉴 틈을 안 줘. 와, 끝이 안 나. 와, 분위기 지린다, 진짜. 와, 코너를 못 돌겠네, 무서워서. 의자, 의자. 막혔고요.
뭐야? 뭐야? 뭐 나올 것 같아. 음. 열면 나오나? 딱 열면 나온다. 뭐? 안 나오네. 음. 가자, 가자. 으. 오, 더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뒤를 못 보겠어, 무서워서. 헉, 뭐야, 또. 뭐. 아이, 깜짝아, 씨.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뭐야, oh my god. 징그러. 밀어지나? 툭, 툭. 와, 나온다, 이제. 너무 많은 시간을 줬어, 나에게. 음. 음. 무서워. 군대도 갔다 왔는데, 이 정도쯤이야. 음. 와. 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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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지나가지는데. 음. 다시 돌아가야 돼? 어, 어, 뭐야? 의자 없어졌다. 의자가 없어졌어. 와, 카메라 흐려지는 거 무서워. 와, 이거 못 들어오겠는데, 무서워서. 음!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방이라는데? 뭐 떨어졌는데? 뭐 떨어졌는디? 뭐지? 응? 하, 밖인가? 응? 아, 음. 어, 문 열렸다. 헉, 뭐 부서져 들어갔는데? 응? 응. 방심하면 안 돼. 뭔데? 엥? 헉, 저 뭐야? 저 뭐야? 집을 파리지옥같이 생겼네. 피곤하다. 일어났다. 지금 나는 네, 엔딩 봤고요. 와, 진짜 무섭네요. 와. 네, The Lost Fear, 잃어버린 두려움. 와, 진짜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재밌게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